더 들어가야지, 애원아. 애원아, 더 들어가. 됐다, 멈춰.
샌드아트 체험과 공연을 합니다. 맞네요. 이 친구는 누굴까요? 맞아요. 애벌레 친구였어요. 어. 자, 이 친구는 누굴까요? 하나, 둘, 셋. 맞아요. 물 먹는 하마 친구였어요. 꿈을 응원합니다. 우리 멋진 작품을 보여주신 작가님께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우와, 우리 동물 친구들 멋진. 둘, 하나, 둘, 셋, 넷.
하트 세상, 하트 세상.
이거 진짜 무게만요.
어, 탕후루를 먹고 맛있는 거 먹으니까 진짜 진짜 기분 좋네. 꼭 찍어주면 코가 되죠? 네. 하트 보들보들보들보들 너무 기분이 좋죠?
와요. 뭐야?
음, 자, 모래 맞아. 하면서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자, 손톱으로요. 자, 여기 빈 공간에다가 콩, 콩. 어, 좋아. 다시 콩.
하와이죠.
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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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. 만큼 한번 해볼까? 우리 친구들 나이가 몇 살이지?
여섯 살.
어, 그러면 여섯 개 해보자. 다섯 개만 더 할까요? 별 하나, 셋. 놔두고요. 이야, 고기도 놔.
왜 안 놓지?
토마토, 토마토 넣어줘. 맛있는 거 다 있다.
생기도 생각나는 거 있어요.
어, 그럼 탕후루도 그려야지. 자, 요거는 아까 블랙 스케치북 시작.
난 다.
갈색 스케치북 만들어줍니다. 시작. 갈색 스케치북 시작.
그렇지. 와, 역시 언니 아들 잘하는데.